10번 문제 가보도록 할게요. 노동법 문제도 상대적으로 좀 간단하게 출제가 됐어. 왜? 법원에 재판까지 가서 막 1심, 2심 가서 뒤집혀지고 이런 거 없었거든. 지노위까지만 딱 나왔는데 가보자. 직원 갑은 잦은 지각, 무단 결근 등을 이용해가지고 잘렸대. 해고 통보를 받았대. 근데 갑은 정당한 해고의 요건을 갖추지 못했다. 부당해고다. 인 동시에 야, 이거 실질적인 비하인드 스토리는 내가 노조의 파업에 참가해가지고 날 해고한 거다. 부당 노동행위다 라고 두 가지를 주장한 거죠. 그러면서 지노위에 구제 신청을 했는데 지노위가 다음과 같이 말한다. 지노위의 결론. 야, 너 불성실한 근무했네. 징계 받아야지. 근데 해고는 너무 빡셌다. 어? 부당해고다라고 본 거죠. 해고는 너무 심했다. 한 정직 감봉 정도로 끝냈어야지. 다음, 야, 너 해고한 거는 네가 쟁의행위 파업 참가했다고 해서 불이익을 준 것 같지는 않다. 어? 뭐는 아니다? 부당 노동행위는 아니다라고 지노위가 판단을 한 거죠. 그랬더니 갑과 을, 직원 갑과 사장님 을 모두 다 중노위에 재심 신청을 했대. 즉 부당해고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갑이 불복을 신청했을 거고, 아, 갑이 아니지, 을이 사장님이지. 거꾸로 썼네. 부당해고다에 대해서는 을이 불복했을 거고, 부당노동행위라니까요 라고 직원인 갑이 불복을 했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그럼 선지를 가볼게요. 자, 갑과 달리 노조는 부당노동행위 구제 절차에서 구제 신청할 수 있어 없어? 있지. 부당노동행위는 왜? 노조 활동을 방해하는 행위여서 근로자 대신해서 할 수 있다 그랬잖아. X. 다음 지노위는 부당노동행위 아니라고 판단했으니까 틀렸고요. 다음 중노위가 지노위의 판정을 취소했대 라고만 나오면은 누가 이긴 걸까? 모르겠지. 왜? 을도 불복하고 갑도 불복했잖아. 따라서 중노위가 이걸 취소했다는 말은 부당노동행위야 라고 볼 수도 있는 거고 부당해고가 아니야 라고 볼 수도 있는 거지. <laughs> 그래서 꼭 부당해고이지만 부당노동행위에 해당하지 않는다고 판정한 것이 몰라요. 알 수 없어. 양쪽 모두 다 가능해. 이렇게만 표현을 하면은. 다음 4번. 중노위가 갑의 재심 신청을 기각했대. 야, 이거 부당 노동행위는 아니라니까 라고 재심 신청 기각했대. 그럼 마음에 안 드는 갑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? 판사님, 중노위의 재심 결정이 틀렸습니다 라고 1심 행정소송으로 행정법원을 갈 수 있겠네요. 다 틀렸으니까 5번이 정답.
자, 중노위가 을의 재심 신청을 인용했다는 말은 부당해고가 아니라고 봤다 그 말이지. 그럼 행정소송으로 가도 돼. 그렇지만 이런 구제 신청 프로세스랑 전혀 상관없이 뭐 걸 수 있다? 부당해고에 대해서는 민사소송 가면 되잖아. 가면 을을 상대로 나에 대한 해고가 무효다라고 해고의 효력을 다투는 해고 무효 확인 소송을 어느 소송으로 걸 수 있다? 민사소송으로 얼마든지 걸 수 있더라. 네, 5번이 정답이었습니다.